안녕하세요. 오늘은 김정민 박사님이 말씀해 주신 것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너무 중요하고 또 이 김정민 박사님이 구체적으로 아주 깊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전해 주셨습니다. 어, 나를 믿지 않는 자들도 내가 그들을 들어서 나의 뜻을 위해서 사용한다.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너희들은 나의 뜻을 분별하여 나의 뜻 안에 있어야 이 싸움을 이길 수 있고 승리할 수 있는 것이다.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이 음, 그 믿지 않는 자다, 불신자다, 또 기독교인들을 좋지 않게 좋게 얘기하지 않는다, 이런 사람들을 뭐 백 퍼센트 다 안 좋다고 이렇게 또 말씀을 해주시는데, 우리는 다 이렇게 잘 분별을 해야 됩니다. 어떠한 말을 그가 하면서 무슨 취지로 저 말을 하는지 잘 분별하면서 우리가 취할 것은 취하고 또 아닌 것은 아닌 것이고 이렇게 가려내고 솎아낼 수 있는 이런 자들이 돼야 됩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 김정민 박사님이 음, 앞으로 되어져가는 그런 현상들, 성경에 나오는 많은 내용들, 어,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물론 그분은 성경 말씀이나 예수님을 믿지 않으시는 분인데 혜안을 또 주님께서 주셨고 하나님이 다 안 믿는 자도 다 주관하신다는 것을 제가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아, 이 부분을 제가 말씀드리면 더 깨달아지실 것입니다. 나는 이 땅에 많은, 나는 이 땅에 있는 많은 자녀들을 통하여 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하나님이다. 나는 너희들의 외모를 보지 않는 너희들의 중심과 마음만 보는 너희들의 견고한 믿음 안에 거하는 하나님이다. 불꽃 같은 나 하나님이 너희들을 통하여 나의 목적을 이루고자 한다. 나의 뜻을 거스릴 자는 아무도 없다. 악한 원수마귀도 나의 길을 막을 수 없다. 나와 함께하지 않는 자들도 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하여 그들도 사용하는 나 하나님이다. 이 부분 제가 다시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큰 뜻을 품었어도 내가 그를 사용하지 않으면 한낱 물거품에 지나지 않는 것이 너희들의 인생들이며 이 땅이 영원하다고 믿는 자들도 내가 그들의 생명을 걷어가면 너희들은 짧디 짧은 인생들, 아침에 떠서 저녁에 해가 지는 노을과 같은 그림자 같은 저녁 노을에 비치는 한낱 빗줄기와 다름이 없는 것이니라. 이 말씀을 이렇게 해주셨는데, 나와 함께하지 않는 자들도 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하여 그들도 사용하는 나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김정민 박사님이 말씀하신 부분 너무나 중요하고, 그래서 그분이 말씀하신 것을 제가 다 이렇게 메모를 해서 음, 그분이 모든 음, 개헌에 대해서 개헌을 꼭 막아야 한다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체제 전환이라는 제목으로 어, 동영상을 올려주셨는데 제가 이분 거를 좀 듣습니다. 그래서 어, 분별력도 있으시고 혜안도 있으시고 반중 친미를 외치시는 분이시고, 오히려 믿는 그리스도인들보다도 더 큰 나무를, 나무 하나만 보는 것이 아니고 전체적인 숲을 보는 그런 눈이 좀 있으십니다. 그래서 제가 이분 것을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셨길래 제가 그대로 전해드립니다. 보통 사람들은 개헌하면 안 되는 것인지 모릅니다. 어떤 분이 이렇게 물어보신 것입니다. 일반 사람들은 모르기에 일반 사람들이 떠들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김정민 박사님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음, 개헌이란 개헌에 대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음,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있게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부분 제가 전해드리겠습니다. 개헌이라는 게 상대방이 잘 이해를 못하면 어떻게 얘기하면 된다. 트랜스젠더를 생각하면 된다. 남자로 태어난 인간을 거시기를 자르고 여자로 만드는 것, 트랜스젠더화 시키는 거와 똑같다. 대한민국의 건국은 자유민주주의와 자본주의를 기반으로 한 나라인데 이 나라를 건국하기 위한 기본 소프트웨어, 즉 헌법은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것인데 이 나라를 갑자기 지금 트랜스젠더와 공산주의와 사회주의를 만들기 위해서 헌법을 바꾸는 거라고. 그래서 이건 트랜스젠더와 수술과 똑같다고 제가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한국은 사 대 기둥 속에 대한민국이 훌륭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첫째, 자유민주주의. 자유주의와 민주주의, 이것이 자유민주주의입니다. 자유시장경제, 한미동맹, 기독, 기독교 입국론으로 이렇게 훌륭한 나라가 된 것입니다. 김정민 박사님이 또 이 말씀을 계속 해주셨습니다. 자기가 태어난 것이 아닌 천성을 바꾸려 하는 것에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우리나라의 모든 사회 기반 시스템과 국민 자체가 자유민주주의와 자본주의 시스템인데 이걸 지금 사회주의로 바꾸려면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엄청난 희생이 일어납니다. 즉 뭐다? 많은 사람들이 죽어요. 공산주의 국가가 생길 때 중국에서 사천만 명인가 죽고 러시아에서 이천만 명인가 죽었었죠. 그리고 캄보디아 또 이백만 명 가까이 죽고 그랬던 거예요. 시스템이 바뀌는 과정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죽습니다. 지금의 공산권 국가가 공산주의를 포기하고 민주주의 국가 체제 전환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민주주의가 제대로 되지 않고 우크라이나 나라 보세요. 그러니까 우크라이나 이 나라를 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혼란 속에 끊임없이 내란, 전쟁, 학살 끊임없이 일어나잖아요. 그 과정을 거치지 않고는 체제 전환이 안 돼요. 그래서 그런 거예요. 우리나라가 지금 초창기에 육이오 전쟁도 겪으면서 온갖 희생을 당하면서 지금의 이 시스템을 만들었고 이 시스템이 안정화된 거라고요. 이 시스템이 뭡니까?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한미동맹, 기독교 입국론입니다. 안정화된 시스템을 기반으로 해서 경제 발전이란 기적이 일어났고, 근데 이 시스템을 저 지금 좌파 애들은 개헌을 해도 그냥 갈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안 갑니다. 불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개헌을 하게 되면은 우파만 죽는 게 아니라 좌파들도 같이 죽습니다. 감옥에 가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신을 차려야 되고 개헌을 하는 것을 막아야 한다는 거예요. 힘듭니다. 힘든데 안 하면은 여러분들 상당수가 죽습니다. 근데 죽으면서 어떻게 되느냐? 예를 들어 한국인들의 비율이, 그러니까 손을 이렇게 막 손동작을 보이셨는데 한국인들의 비율이 이만큼, 음, 그 다음 우리나라에 들어온 이민자, 중국인, 북한 탈북자가 이렇게 인구 비율이었다면, 그러니까 한국인들의 그 비율보다 그 중국인들, 북한 탈북자 비율이 낮았는데 이 개헌을 통해서 반대로 된다는 것이지요. 우리나라가 개헌이 되고 나서 여러 가정 속에서 전쟁이 되었든 실업자가 되든 자살을 하든 저출산 고령화로 애를 못 낳든 이런 식으로 되고 나면 이렇게 줄면서 이민자 숫자가 늘면서 우리나라가 한국인들이 한국에서 한국 국민들의 국익을 발언하는 발언권의 수위가 낮아지는 나라가 되는 거예요.
말하자면 쉽게 얘기해서 굴러온 돌이 박힌 돌을 다 빼내는 형국이 된다, 이런 말을 하는 것입니다. 개헌을 하게 되면은 왜 자유민주주의에 적응되고 최적화된 사람들이 먼저 도태될 테니까 그 사람들이 했던 사업, 기업이 부도가 나고 그 사람들의 재산이 없어지고 생활고로 인해서 결혼을 못하고 자식을 못 낳고 하는 식으로 해서 인구 비율이 준다고 그러면서 이민자의 비율이 증가해요. 자국의 사람들은 줄어들고 타국의 사람들이 이민자들이 늘어나서 점점점 한국이 소멸하는 거예요. 이런 뜻입니다. 제가 얘기하잖아요. 우리나라에서 다문화되는 거 나 반대하지 않는다. 세계화 속에서 다문화는 막을 수 없는 사회적 현상이니까. 그런데 그 주도권을 우리가 쥐고 가야지. 그 주도권을 남에게 줘버리면 그때는 망하는 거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처럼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개헌을 막아야 한다는 거예요. 개헌이 무너지게 되면은 엄청나게 많은 것들이 무너져 버려요. 정확하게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이 너무 중요해서 이렇게 전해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이것을 꼭 전해드려야 되겠다 해서 메모를 이렇게 해놨습니다. 전에 주님께서 일월 팔일이죠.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한국이 나의 뜻을 끝내 거스린다면 한국 또한 어둠의 세력이 진을 치는 각종 요소 요소에 판을 칠 것이다. 나라 전체가 피폐해지고 어두워지고 노쇠해지고 쇠퇴하고 몰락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제가 또 동영상에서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한국이 나의 뜻을 끝내 거스린다면 한국 또한 어둠의 세력이 진을 치는 각종 요소 요소에 판을 칠 것이다. 지금 이 김정미 박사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이렇게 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너무 중요해서 제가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국회의원들이 하겠다는 개헌은 중국에게 우리나라를 넘기겠다는 을사보호조약하고 비슷해요. 그것과 비슷한 일로 가는 거라고 우리나라의 국권을 없애버리는 작업을 하는 것인데 그 첫 단계가 개헌이다. 지금 우리나라가 위성국가로 몰락하기 첫 단추가 개헌이라고.
얘네들은 우리나라를 기본 근간을 흔들려고 하고 있다고. 이게 미래통합당 안에서도 일어나고 있다. 그게 문제이다. 지금 유승민, 김무성 벌써 나와서 분위기 잡죠? 좌파 언론 매체에서 띄워주고 있죠? 그래서 지금 조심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일반 중도 사람들은 개헌에 대해서 아무 생각이 없어요. 그들은 개헌을 할 때 일반 사회주의 한다. 이런 말 절대 안 하거든요. 이 음흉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자들 절대로 그들의 속내를 말을 하지 않고 뭐 인권을 존중하고 사람이 사람답게 살 수 있는 그런 애매한 말을 섞어 쓴다고 그렇게 섞어 쓰면서 포장을 해서 개헌을 한다고. 그래서 일반 사람들 입장에서 이렇게 봤을 때는 뭐 그게 뭐가 나빠 이런 식인 거예요. 뭐 법 바꾸는 것은 늘 있는 것 아니야? 이런 식으로 많은 사람들이 생각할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아, 정말 이 구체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도 어, 나라 전체가 피폐해지고 어두워지고 노쇠해지고 쇠퇴하고 몰락한다 이런 말씀도 해주셨는데 이 말씀과 이렇게 또 연결을 딱 이렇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무 중요해서 안 되겠다. 이 말씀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어, 올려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있었고 또 주님께 여쭤보았고 주님께서도 음, 너의 동영상으로 많은 이들이 깨어나는 것이 나는 목적이다 이 말씀을 해주셨고 또 사단들은 한국이 어떤 나라인지 다 계획을 알기 때문에 지금 다 그렇게 작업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일을 하지 못하게 하나님의 뜻을 받들고 가지 못하게 그렇게 한국을 어둠으로 끌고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정말 깨어있는 자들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 뜻을 위해서 더 하나님 마음과 가까이 가서 부르짖는 자들이 되어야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모든 사람들한테 개헌이 무엇인지 어, 뿌리 근간, 한국의 그, 그 역사의 뿌리 근간, 깊은 어, 이제까지 나라를 이끌고 왔던 그런 기둥들이 다 흔들리는 그런 아주 처참한 일이 일어나지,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 개헌이라는 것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위 사람들한테 많이 알려주시기를 바랍니다. 아, 전 이런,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 어떻게 저들은 이렇게 세상에 태어났으면 많은 사람들을 이롭게 하고 어떻게 하면 이게 국익을 위해서 살아야 할까 이런 마음으로 가야 되는데 어떤 종자들이길래 저렇게, 물론 사단의 종자겠죠. 종자들이길래 저렇게 모든 생각이 악하게 갈까. 이것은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영적으로 생각해야 됩니다. 교회가 교회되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많은 말씀들을 도둑질했고 자기들에게 입속을 챙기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도둑질해서 또 한마디로 이렇게 도둑이를 한 거죠, 교회들이. 그래서 주님께서는 지금 그 도둑들로 인해서 우리를 피폐하고 모든 것을 뺏기게 하는 그런 자리로 이렇게 한국도 가는 것입니다. 모든 정답의 모든 것은 교회에 있습니다. 깨어서 회개하고 다시 돌이키고 너희들이 나의 말을 너희들이 너무 어지럽게 전했기, 전했기 때문에 이 한국이 이렇게 어지럽게 가는 곳이다. 이런 말씀도 해주셨습니다. 우리가 지금 처해 있는 환경에서 정말 하나님 편으로 마음을 돌이키고 회개하는 것, 그것이 한국이 살 길입니다. 많은 분들 애타게 울부짖으며 기도하시는 분들 더 집중적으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도 좋은 것을 전해드리면 좋겠지만 현실이 그렇지 못하고, 그리고 영분별이죠. 분별을 잘해서 갈 수 있는 그런 음, 또 목적으로 이렇게 불러주셨고, 그래서 저도 외치는 음, 그런 자가 또 내비게이션 역할을 또 잘 해야 되는 그런 사명이 있고, 그래서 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전해드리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